자, 얘는 별표 2개. 얘는 꽤 자주 나왔어. 이게 이제 몇 배가 된다 이런 것들이 바뀌긴 하는데 이런 유형의 문제는 좀 나왔었어. 자, 한 마리의 박테리아는 X시간 후에 AX승 마리로 증식된다. 지금 코로나하고 똑같은 문제지, 그죠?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는 처음에 한 마리였더라도 30분 뒤에 2마리, 또 30분 뒤에 4마리, 30분 뒤에 8마리, 32마리, 계속 기하급수로 늘어난단 말이지. 그러다 갑자기 증세가 악화돼서 죽는 거 아니야, 사람이. 손수 시간이 없이. 그렇지? 그래서 지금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희생자가 발생이 되는 거죠. 맞아? 아무튼 실생활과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자주 나오더라, 이 말이야, 이 문제가. 아무튼 X시간 후에는 AX마리로 증식됐다. 근데 처음에 50마리였던 박테리아가 4시간 후에는 4050마리가 되었을 때, 그럼 빨리 구하라는 얘기야. 맞죠? 자, 어떻게 구하면 되냐, 이제? 50마리였던 마리가 4시간 후에, 그럼 X가 4라는 얘기 아니냐, 이거? 그죠? X가 4라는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몇 마리로 증식이 돼? 이네 봐봐. 한 마리가 X시간에 AX 마리가 됐다는 얘기는 1시간, 아니, AX승이 됐다는 얘기잖아. 곱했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뭔 말 이해되냐? 한 마리가 X시간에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이 한 마리에다가 AX승을 곱했기 때문에 AX 마리가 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원래는 최초가 50마리였는데 4시간 후면은 몇을 곱해? A의 4제곱을 곱하게 됐겠지. 이해됐냐, 무슨 말인지? X가 4라고 했으니까. 이것이 지금 몇이야? 4050마리라 할 수 있겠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니네 A 4제곱은 얼마가 돼? 50으로 나누기 전에 10으로 나누면 0을 하나씩 없애고 5로 나누면 1, 5, 8에 40, 5, 1은 5, 81이야. 이제 A의 4제곱이 81. 근데 니네 이거 뭐야? 3의 4제곱이죠? 81에. 따라서 우리가 뭐? A가 3이라는 것도 알 수 있네. 그죠? A가 3. 자, 그러면 50마리였던 박테리아가 36,450마리가 되는 것은 몇 시간 후인가? 우리가 T시간 후라고 보자고. 그러면 왜 X를 안 썼어? X 플러스 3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50에다가 몇을 곱해? 원래 A의 T제곱승이라고 적어야 되는데 A 구했단 말이야. 3이라고. 그러니까 3의 T제곱 마리가 36,450. 그거 아니지. 그렇지. 이해만 하면. 그러면 0 하나씩 없애. 5단이야. 1. 5, 7에 35. 14니까 5, 20.
45니까 5, 9, 45. 얘가 되겠죠. 맞냐? 그럼 3의 t제곱이 729. 어려운 문제가 아니네. 그럼 729를 뭘로? 계속 3으로만 나누라는 얘기죠. 그죠? 3으로 나누면 3, 2, 6, 3, 4, 12, 3, 3, 9, 3, 8에 24, 3, 1은 3, 3, 2, 6, 3, 7에 21, 3, 9, 27, 3, 3, 9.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얘 3의 6제곱. 따라서 t는 6. 답은 6시간 후가 되겠죠. 자.